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멋있는 포스트에서이 기사를 한번 볼텐데요. 예, NVIDIA 이야기입니다. 제목이 이렇게 되는데 NVIDIA pushes out Apple, Microsoft to become world's most valuable company. 뭐큰 뉴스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요. 볼까요? 예, NVIDIA가 pushes out 밖으로 밀어내버린다. 이런데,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uh, to become world's most valuable company. 세상에서 가장 값 비싼 회사가 되기 위해서 가장 시가총액이 큰 회사, 가장 비싼 회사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뭐 결과를 해석해도 되겠지이 경우에 투부정사는 밀어내가지고 두 회사를 밀어낸 나머지 지금 현재 세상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큰 회사가 되었다죠. 엔비디아 CEO 젠슨 황이고, The Computer Chipmaker Stock Market Value. 아, 이 컴퓨터 칩 메이커의 주가 주가가 해주리즌 올라가는데 라피들리 빠르게 그 동안에 계속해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올라왔는데, 그데 AI 붐 AI 붐 기간 동안에 샌프란시스코에서 엔비디아, 더 컴퓨터 칩 메이커, at the center of the artificial intelligence boom, 아, 컴퓨터 칩 메이커인데 당연히 무엇이 아주 그 중심에 지금 서 있습니다. AI 붐의 중심에서 있는 이 컴퓨터 칩 메이커인 엔비디아가 Continued Spectacular Stock Market Rise on Tuesday 화요일에 자신의 아주 기가 막힌 스펙터클 아주 장엄만 해도 되고요 아주 대단한 주식시장 아, sorry 주식시장이란다 예 결국은 이제 주식시장에서의 예, 주식시장이네요 주식시장에서의 부상 부상을 계속했다는 겁니다 어제 화요일날도 계속했어요 그래서 결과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클립스 해버린 겁니다. 누구를 무색하게 만들어버린 거죠? 일식, 월식 때, 이거요, 에, 그, 그 무색하게 만들어버렸어요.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을 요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이 되어버렸느냐? t 비 b 노 c o m 스 the w o 블릭 d s 니 o 블릭 v a 니는 공개 기업이라는 말이죠. 예, 세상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높은 에, 공개 기업이 되었다. Nvidia shares rose more than 3% on Tuesday. 예, 그러니까 화요일에 3% 이상 올랐습니다. 그럼으로써 결과입니다. Giving the company an overall market valuation of 3.34 trillion dollars. 이 회사에게 총체적인 시가를 주었는데 시가 총액을 주었는데 3조, 3,400억 달러의 시가 총액을 Nvidia에게 부여했다 이죠. Apple and Microsoft, which for years have swapped positions, 서로 자리를 바꾼 거죠. As the world's most valuable company, 전 세계에서 시가총액 가장 높은 기업으로서 위치를 서로 맞바꿔 왔는데요. 여러 해 동안 have swapped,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맞바꿔 왔는데, were worth slightly less. 엔비디아 시가총액보다 약간 덜 가치가 있었습니다. 조금 못했다, 이게, 엔비디아보다. Around 3.29 trillion dollars and 3.31 trillion dollars, respectively. 각각, 이렇게 되면 앞에 있는 게 애플이 되고, 3.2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는 3.31. At the end of trading, 이거요, 거래, 그 마감 시간에, 마감 시간 현재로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이고 애플이 3이고그 뭐, 그 차이는 별. 의미가 없죠. 하루만에 또 뒤집어지겠지만은 NVIDIA's computer chips and software are crucial. 이 회사의 컴퓨터 칩하고 소프트웨어가 아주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대단히 중요해요. The training, 투가 전사임으로 그다음에 AI가 오는 거죠. 트레이닝 AI 알고리즘, AI 알고리즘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b e 이미 n d image generators and chatbots like OpenAI's ChatGPT. 그러니까 이미지 제네레이터나 아니면 챗 봇 뒤에서 뒤에서 AI 알고리즘을 계속 가르쳐야 되는데 가르치는 데꼭 필요한 게 엔비디아가 만드는 컴퓨터 칩하고 소프트웨어다겠죠. 그다음에 챗봇에 예를 들면 애플 AI의 챗 GPT가 있다. As the tech and business w o r l d throw themselves into 이 테크와 비즈니스 월드가 이쪽 분야들이 throw themselves into 하니까 어디에다 헌신하는 거죠. 자기 자신을 던져 넣는 거예요. 네 AI 붐, boom, AI 붐에다가 그냥 완전히 전심 전력을 다 하고 있는 중에 demand for the chips 또는 그렇기 때문에 demand for the chips has skyrocketed. 이 칩에, 칩에 대한 수요가 아주 급등해왔어요. 하늘을 찌를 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pushing NVIDIA's revenue up, revenue에 그 수입을요 증가시켜 왔는데 어디로 까지 어디로 종착력이 26 billion dollars 260억 달러로 언제 인 n the first quarter of this year 금년에 1분기에 3월만 현재로 이것은요 올라간 금액인데 from just 7.2 trillion dollars 이라고 1년 전에 불과 7 0억 달러에서 1년만에 260억 달러가 된거죠 The AI boom has been reshuffling the world's biggest companies AI 붐이요, 지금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계속 리샤플링 했습니다. 구조 제조정을 한 겁니다. 완전히 뒤바꿔놨는데, 전 세계 가장 큰 기업들 순서를 완전히 뒤바꿔왔는데, in the past two years, 지난 2년 동안. In January, 지난 1월에, 마이크로소프트 s a r c h past Apple. 마이크로소프트가 Apple을 지나서, 지나서 급등했습니다. 올라갔어요. To become the world's most valuable company. 그때, 당시에는 1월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전세계에서 가장 시가총액이 많은 기업이 된거죠 As investors have poured money, 투자들이 돈을 쏟아부으면서 어디로? Into the hot technology 그 아주 hot t e c h n o l o g y AI쪽이죠 AI쪽의 돈을 쏟아부으면서 그렇게 됐다 이거죠 NVIDIA which was already a large company 이미 대기업이었는데 has had the most remarkable growth story 그동안에 계속해서 가장 대단한 성장 스토리를 가져왔습니다. 성장 스토리를 누려왔어요. 인 n t 기술 분야에서. 라고, 진만스터가 말했는데, 매니 n a g i n g partner at d e 아무래도 이 금융 쪽에 있는 분들이 기업을 평가를 잘 하지요. I don't think this is done. 내 생각에는요, 지금 이 현상이 끝난 게 아니다. 이겁니다. 이때 done a n finished. 지금 이 현상이 끝난 게 아니에요. If you believe that AI is going to be as transformative as some believe, 만약 여러분이 믿는다면 AI가 될 거다. As transformative as, 뭐 more 뭐만큼 아주 변형적 세상을 완전히 바꾸는 그런 존재가 될 거다. As some believe, 일부 사람들이 믿는 만큼 그만큼 transformative 할 것이라고 여러분이 믿는다면 This will continue to rise. 이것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다요. 네, NVIDIA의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네요. NVIDIA's rise to become the world's most valuable company NVIDIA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가적용이 높은 기업으로 이렇게 되기 위해서 이런 부상이 NVIDIA의 부상이 u n d e r l i n e 강조합니다 이게 무엇을 강조하느냐 underline 밑줄 긋는 거니까 무엇을 강조해 주느냐 하면 How strongly investors believe 투자들이 얼마나 강력하게 믿느냐를 보여주는 건데요 Big tech executives claims Big tech 중역들의 이게 이제 대표이사들의 주장을 얼마나 강력하게 믿고 있느냐를 강조해 주는 겁니다 이 주장들이 뭐냐 하면 AI will overhaul whole swaths of modern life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AI가 완전히 바꿀 거다 overhaul 완전 개혁을 할 거다 전면 개혁을 할 거야 swaths가 부분이라는 말입니다 부분들 그러니까 현대인들의 삶의 모든 분야 모든 분야는 올인데, 홀은요, 원래는 단수형용사죠. 그 모든 분야를 각각 완전히, 전적으로, 전적으로, 그 모든 분야들을 각각 하나하나씩 전적으로 오버홀 할 것이라는 주장을 얼마나 강력하게 투자자들이 믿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다. 요 The tech demands more processing power from computers than other kinds of software. 이 기술이 AI 기술이 요구합니다. 더 많은 처리 능력을 요구해요. From computers and other kinds o s e 다른 소프트웨어, 다른 종류의 s o f t w 로부터의 컴퓨터로부터 보다, 다른 종류의 s o f t w 보다 컴퓨터의 처리 능력을 더 많이 요구해요. And business leaders are busy, ING, 그리고 사업, 업계의 지도자들, 사장님들이 지금 바빠요. 뭐 하느라고 building new data centers. 돈 있으면 다 빌딩, 데이터 센터들을 만들고 있죠. And filling them with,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다가 뭘 집어넣습니까? 빌딩 센터에다가 무엇을 채우느냐 하면, chips from NVIDIA and other companies, NVIDIA 등등의 기업들로부터 칩을 사가지고 데이터 센터에다 집어넣고 있죠. 꽉 채우고 있습니다. 왜 그런데? To h n d e new AI tasks. 새로운 AI task들이 계속 개발되고 있잖아요. 그것을 핸들링하기 위해서요. Professional investment funds and individual retail investors 그래서, 이 전문 투자 펀드나 아니면 개인, 개인 이 소액 투자자들 똑같이, 양쪽 똑같이 have thrown their money, 돈을 쏟아부어 왔는데, 과거부터 지금까지 돈을 계속해서 쏟아부었는데 엔비디아 시야에서, 엔비디아의 주식에다가. 그러므로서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pushing up the price even faster. 엔비디아의 주가를요, 심, 심지어 더 빠르게 밀어붙여 왔습니다. Then the company's revenue has grown. 이 회사의 소득이 소득은 개인이고 이 회사의 수입이 성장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기업의 그 수입성장 보다 더 빠른 속도로 주가가 올라가도록 만들어 버린거죠 OpenAI kicked off the wave of interest in AI. OpenAI 라는 회사가 AI에 대한 이 관심의 파도를 시작했기 때문에 kicked off 시작시키는거죠. 미식축구가 보세요. 맨 처음에 공을 빵 차올리는 거죠. 시작하는 겁니다. Kick off. Open AI가 AI 된 아주 흥미에 관심의 파도를 시작했기 한 이래로 잠깐만요. 이래로 with the launch of ChatGPT, ChatGPT의 이 런치와 함께 ChatGPT의 출범과 함께. 언제 했느냐 하면 2022, 2022년 11월 말에 그랬는데 그 이래로 NVIDIA stock price has 현재 관리가 나와야 되겠죠 NVIDIA의 주가가 has grown 커졌는데 about 700%만큼 700 주가가 상승해 왔습니다 NVIDIA controls about 70% of the market for AI chips 지금 현재 AI 칩에 대한 시장의 70%를 엔비디아가 장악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과로 Making the Company a Kingmaker in the Industry 그래서 엔비디아라는 회사를 이 산업, 이 업계에서 킹메이커로 만들어 버렸다 이거죠 That has brought new scrutiny from regulators. 이 점이 가져왔는데 새로운 관찰을 새로운 뭐 조사, 뭐 관찰 뭐 적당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 규제기관들로부터 새로운 관찰을 끌어들였다 이겁니다. 그래서 새로 뭐 조사 받고 있던가 이렇게 됐다 이겁데 NVIDIA declined to comment on Tuesday. 화요일에 NVIDIA가 이런저런 이슈에 관해서 comment하기를 거절했습니다. Before the AI boom, NVIDIA was best known for AI boom이 있기 전에 NVIDIA는 무엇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었느냐? Making computer chips, 컴퓨터 칩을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그 때, 엔비디아의 컴퓨터 칩은 무엇을 위해서 사용되었냐면, 비디오 게임 콘솔앤 컴퓨터에서 사용이 되고 있었습니다. But the special characteristics of these graphics processing units, 당시에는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했어요. 엔비디아가 만드는 이 graphics processing unit 이라는 이 칩의, 이 반도체의 특별한 성격을 이해를 잘 못했는데요. 그것이 그 특별한 성격이 that made them useful for gaming, 이 성격이, 이 캐릭터리스틱이, 당시에요. 게이밍을 위해서, 당시에는 게이밍을 위해서 이 칩이 아주 유익하게 만들었는데, 근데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이 특징이, 이것이 also made them well suited. 이 칩을, 반도체를요, 아주 적당하게끔 만들어버렸는데, 무엇을 하는데 적당한 존재가 되어버렸냐면, to crunching the giant calculations, crunch. 많은 양의 정보를 고속으로 처리하는 데 아주 적합한 존재가 되게끔 만들었는데요. 엄청난 캘리, 엄청난 양의 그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이 이, 이 칩이 이 반도체가 아주 적합한 존재가 됐다는 겁니다. n e d t Train AI 알고리즘, AI 알고리즘을 훈련시키는 데 필요로 한 고속 처리 반도체에딱딱 딱 제격이다 이거죠. In the mid 2010s, 2010년대 중반에 들어서서, researchers at artificial intelligence labs began using NVIDIA GPIs. AI lab에 있는 연구원들이 NVIDIA GPU를 이용하기 시작했고요. As they tinkered with, 그때 당시에 이 lab에 있는 researcher들은 ever more capable AI, ever more는 끝도 없이, 끝도 없이 능력이 더 늘어나는 AI요. 끝도 없이 능력이 향상되는 AI를 가지고 좀 서투르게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때는 잘 모르니까 어떻게 이거 처리해야 되는지 AI라는 것을. 그래서 그거 가지고 좀뭐 장난치고, 그거 가지고 좀 만족거리는 동안에, 만족거릴 때에 엔비디아의 GPU를 이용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The company took notice. 근데 이 엔비디아가요, 그걸 눈치를 쳤어요. 이 대만 출신 사장이 돌아다니면서 눈치를 딱 채가지고 begin improving the software. 예, 이 GPU의 성능을 개선하기 시작했습니다. use to program i s chips. 이 칩을 자신의 자사의 반도체를 프로그램하는데 이용되는 소프트웨어 자체를 개선하는데 시작했고요. to make it more suited to AI work. 자신의 반도체가 AI 작업에 좀더더 적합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했다는 거죠 By the time the AI boom happened, by the time 다음에 웬 n 이생략되있고요 그래서 by the time을 지금은 시간 접속사로 봐버립니다 늦어도 언제 언제까지 되니까 늦어도 언제 언제까지는 AI boom이 발생할 그때쯤에는 이미 Most of the industry was accustomed to 이 업계의 대부분이, 업계의 대부분의 기업들 업계 대부분의 종사자들이 was accustomed to, was used to 뭐에 익숙해져 버렸느냐 하면 요즘 Nvidia NVIDIA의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에 사용하는데 익숙해져 버렸습니다 Other chip makers, 다른 반도체 회사들 like AMD and Intel 같은 회사는 뭐했니 have scrambled to catch up. 그동안 에 계속해서 발버둥을 쳤고 허둥댔는데 to catch up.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해왔어요 But Industry Analysts and AI Researchers say 근데 업계의 a n a l y 들하고 AI 연구원들이 뭐라고 주장하느냐 면 NVIDIA will continue to benefit from NVIDIA가 계속 득을 볼 걸, 혜택을 볼걸 from its head start 이 선두주자의 입장으로부터, 선두주자의 위상으로부터 득을 계속 볼 거다, 얼마 동안 for years, 앞으로 몇년 동안 계속해서 혜택을 누릴 것이다 이거네요